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이야기들, 세상만사 횡설수설. Oh yeah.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레오나르도 다 빈치, 그의 full name은 레오나르도 디 세르 피에로 다 빈치입니다. 빈치 출신의 피에로의 아들 레오나르도라는 뜻인데, 우리는 성명이 있어도 예전에 땡땡고을의 최진사 댁의 맏아들 아무개라는 식으로 불렀듯이 서양은 그걸 그냥 이름으로 썼던 것이죠. 이렇게 긴 이름이라서 줄여서 쓰고 친한 사이끼리는 더 줄여서 가령 레오나르도란 이름을 레오라고 부르는 게 서양인들의 일반적인 이름을 부르는 방식입니다. 참고로 한국 뉴스를 보면 조 바이든이나 도널드 트럼프를 바이든, 트럼프로 성을 부르는데 이거는 격식을 차린 거죠. 뭐 윤 씨는 바이든을 날리면으로 불렀다죠. 어처구니가 없어서. 아무튼 서양인과는 첫 대면부터 이름으로 소개하고 인사하며 이름을 부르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미스터나 뭐 미세스 같은 경칭을 붙여야 할 경우엔 반드시 뒤에 성이 와야 합니다. 가령 미스터 도날드라고 부르면 모욕을 하는 것이죠. 특히 미세스 뒤에 여성의 이름을 붙여 부른다면 매춘부 취급을 하는 것과 똑같으니 각별히 주의해야 됩니다. 다빈치는 1452년 4월 15일 피렌체 공화국의 빈치라는 작은 산골 마을에서 조금 더 들어간 안키아노에서 사생아로 태어납니다. 지도를 보시겠습니다. 롱부츠 모양의 이탈리아입니다. 피렌체는 기원전 59년 줄리어스 시저가 세운 도시입니다. 피렌체를 중심으로 토스카나라고 했고, 카노사의 마틸데가 통풍으로 사망하자 피렌체 시민들이 봉기하여 피렌체 공화국이 됩니다. 마틸데에 대해서는 신성 로마 제국까지 가야 하므로 이번 영상에서는 설명을 생략하겠습니다. 피렌체 공화국은 쿠데타와 반쿠데타로 얼룩진 역사를 가졌고, 유럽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그 유명한 메디치 가문도 여기서 쿠데타로 정권을 잡고 통치를 했었습니다. 메디치 가문도 앞으로 제 영상에서 종종 등장할 것이므로 이번 영상에서는 생략하겠습니다. 피렌체를 중심으로 한 토스카나 방언이 이탈리아 표준어가 되었으니 어느 정도의 도시국가였었는지 가늠하실 수 있을 겁니다. 중세시대 건축, 문화, 예술, 무역과 금융의 중심지였던 피렌체는 이탈리아 르네상스의 본고장이라 불립니다. 피렌체에서 서쪽으로 약 30km 떨어진 곳에 빈치라는 마을이 있습니다. 여기서도 또 3km 정도 더 들어가야 안키아노가 나오는데 다빈치의 생가는 아직도 보존되어 있고 연간 약 50만 명이 이곳을 찾는다고 합니다. 다빈치는 그의 아버지 피에로 다빈치가 여름 휴가에 고향 마을에 갔다가 고아였던 카테리나와 하룻밤 불장난으로 태어난 것인데 그의 아버지는 이미 약혼자가 있는 상태였고 그의 집안은 5대째 공증인이자 빈치의 지주 가문으로 귀족은 아니지만 잘 사는 집이었습니다. 다빈치의 출생일과 출생시간까지 정확히 기록되어 있는 것도 공증인 집안이었던 할아버지의 기록 습관 때문입니다. 좌우간 카테리나의 임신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데 다빈치의 아버지 피에로는 조선식으로 말하자면 가문의 머슴과 카테리나를 결혼시키고 살림도 차려줍니다. 다빈치가 태어나기 2년 전인 1450년 3월 30일에 조선에서는 세종대왕께서 승하하셨습니다. 같은 해 이탈리아 제노바 공화국에서 크리스토퍼 콜럼버스가 태어났고 다빈치가 태어나고 이듬해인 1453년에는 동로마 제국이 멸망했고 잉글랜드와 프랑스가 5대에 걸쳐 117년 동안 싸운 백년전쟁도 끝났습니다. 이 무렵 1456년 6월 조선에서는 단종을 복위하려 창덕궁에서 명나라 사신 연회가 열릴 때 세조와 두 아들을 척살하려다가 김질과 정창손의 밀고로 성삼문, 박팽년 등 사육신이 거열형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거열형과 능지처참을 같은 형벌로 보는데 엄밀히 따지자면 다른 형벌입니다. 거열형이란 오우분시 혹은 오마분시라고 하는데 5마리 소나 말에 사지와 머리를 묶어 찢어 죽이는 형벌이고, 능지처참은 죄인을 십자가 같은 틀에 묶어놓고 포를 떠서 죽이는 형벌입니다. 또한 능지처참은 1000번 칼질해서 죽인다는 뜻으로 살천도라는 속칭으로도 불리고 실제로 6000번까지 칼질을 했다는 기록도 남아있으니 유사일에 가장 잔혹한 형벌이라 하겠습니다. 다만 조선의 형법은 명나라 태조 주원장이 제정한 법률인 대명률을 도입했기 때문에 명나라 형법대로 처벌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조선왕조실록에 나오는 능지처참 혹은 능지처사는 모두 거열형입니다. 즉 조선의 능지처참은 중국의 능지처참과 이름은 같으나 시행 방법은 달랐던 것입니다. 다시 다빈치로 돌아가서 그의 엄마 카테리나는 계부와 금실이 좋았고 동생들이 많아지자 아버지에게로 가서 키워졌는데 아버지 피에로의 아내는 출산 중에 사망하고 피에로는 그 후로 3번 더 결혼을 하고 십수명의 자식을 낳습니다. 이렇게 이부 형제와 이복 형제가 많았지만 다빈치는 혼외자이기 때문에 어느 쪽에도 환영받지 못하는 유년기를 보냈습니다. 조선에서만 서자와 얼자를 차별했던 것은 아닙니다. 다빈치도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못했고 공무원이나 법조인, 의사, 약사 등의 직업은 선택조차 할 수 없었고 5대째 공증인인 아버지의 가업조차 혼외자이기 때문에 될 수가 없었습니다. 다빈치가 스스로를 무학자라고 부를 만큼 열등감의 원천이 된 것도 정상적인 교육을 받을 수 없었던 사회적 배경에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런 이유로 그는 14살에 피렌체에서 가장 유명한 공방인 안드레아 델 베로키오의 공방에 들어갑니다. 이 양반이 안드레아 델 베로키오입니다. 피렌체의 대표 화가이자 조각가이고 건축가이자 음악가이며 금세공인이기도 했습니다. 다빈치는 물론 산드로 보티첼리, 피에트로 페루지노, 도메니코 기를란다요 등 당대 유명한 화가와 조각가들의 스승이기도 합니다. 그의 공방을 후원하던 가문은 메디치였습니다. 한 번쯤 보셨을 그리스도의 세례라는 작품인데 베로키오의 대표작이지만 왼쪽의 천사들은 다빈치가 그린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그림체가 다르죠. 다빈치는 1472년에 피렌체 화가조합에 등록하고 세상을 향해 첫 발을 내디딥니다. 그의 스승 베로키오는 사람의 근육과 움직이는 모양을 특히 잘 표현했다고 하는데요. 다빈치가 해부학까지 연구하게 된 것은 아마도 스승의 영향이 아닐까 추측해 봅니다. 아무튼 그가 남긴 업적은 다들 잘 아실 테니 이쯤에서 생략하고요. 1519년 5월 2일 그의 나이 67세에 프랑스 클로리스에 있는 자신의 저택에서 사망하기까지 결혼이나 연애조차 하지 않았다는 이유, 그가 무죄로 풀려났음에도 동성애로 고발당했었다는 이유, 제자에게 유산을 상속했다는 이유를 들어 제자가 그의 동성애 상대였다느니, 그가 그린 세례요한이 중성적이라느니, 심지어 모나리자는 제자의 얼굴이라는 소리까지 나옵니다. 여러 사람이 이야기하면 거짓도 진실이 됩니다. 누가 처음 이야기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언론에서 기레기들이 덧붙이고 이를 퍼나르는 사람들 때문에 어느새 다빈치는 동성애자가 되어버렸습니다. 실제 그가 동성애자인지 아닌지는 중요하지 않지만 추측만으로 사실을 만들어버리면 그건 문제가 크다고 봅니다. 미켈란젤로의 친구이자 제자였던 이탈리아의 조르조 바사리는 르네상스 시대의 예술가 200명의 삶과 작품의 기록, 예술 기법, 평전을 담은 미술가 열전이란 책을 1550년에 출간합니다. 그래서 그는 미술사학의 아버지로 불리며 르네상스 시대의 예술을 논할 때 그의 저서를 결코 빼놓을 수 없게 됩니다. 이 책에 다빈치에 대해서도 나오는데 다빈치가 동성애자였다면 그 책에 한 줄이라도 나와야 하지 않을까요? 무엇보다도 동성애자는 신을 모독하는 것이라며 고문하고 화형에 처하던 가톨릭이 지배하던 그 시대에 동성애자 혹은 동성애자로 의심받던 자에게 교회 그림을 맡겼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탈리아 밀라노 산타마리아 델레 그라치에 교회의 식당 한쪽 벽에 1498년 다빈치가 그린 최후의 만찬이 있습니다. 역대 수많은 화가들이 그린 최후의 만찬 그림들 중에서 최고로 손꼽히는 다빈치의 그림이죠. 최고인 만큼 수없이 많은 패러디도 있습니다. 앤디 워홀조차 패러디했을 정도니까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채널아트 들어갈 공간을 보자마자 떠오른 것은 최후의 만찬을 패러디해야겠다는 생각이었습니다. 제 채널은 인류사와 한국사, 세계사를 주로 다룰 것이지만 여기에 당연히 파생되는 이야기들이 정치, 종교가 빠질 수 없고 문화와 예술은 물론 과학, 기술 발전, 동식물과 곤충에 이르기까지 이야기가 이어질 것이고 그러자면 지구와 생명의 탄생을 빼놓을 수 없으며 나아가서는 우주와 외계인까지 다루어야 하므로 채널의 정체성을 담은 채널아트는 최후의 만찬 패러디가 적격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일단 우주가 모든 것의 시작점이니 우주를 중앙에 놓아야겠지만 우주를 의인화하기 어려워서 외계인을 그렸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 중 어라? 예수 자리에 외계인이 있네? 이 채널 주인은 좀 도라이일 것 같네? 얘도 무슨 사이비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 있으실 거라 예상되지만 시간이 지나면 차차 알게 되실 거라 믿으며 그냥 그립니다. 저는 사람들이 부르는 별명이 여러 개인데 사실 외계인은 제 별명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10년 넘게 그리지 않던 그림을 다시 그리는 것이라서 손의 기억에 의존해서 손은 그리고 머리는 다음 등장인물을 생각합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인 배트맨을 그립니다. 다음으로 그릴 것을 생각하며 좀비, 애니메이션 주인공, 찰스 다윈, 모차르트, 히틀러 등 여러 인물을 떠올리다가 지나치게 중구난방이 될 것 같아서 다시 생각합니다. 원래 다빈치는 최후의 만찬에서 제자들 3명씩 4개 조로 구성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본주의, 사회주의, 3대 종교, 한국으로 4개 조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는 윤씨 부부와 사이비도사를 떼려야 뗄 수 없는 사이이니 한국조는 4명이 되었습니다. 부끄럽지만 제 어릴 적 장래희망은 다빈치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국민학교 저학년 때 장래희망을 적어내는 시간이 있었는데요. 거의 대통령 아니면 장군, 의사, 판사, 경찰, 군인 이런 게 아이들의 장래희망이었었는데, 특이한 아이는 레오나르도 다빈치라고 쓴 저하고 똥차 운전수라고 쓴 아이하고 둘이었습니다. 요즘처럼 정화조가 없던 그 시절에는 돈을 내고 분뇨수거 차량을 불러서 변소에서 퍼냈는데, 통상 그 분뇨수거 탱크로리를 가지고 와서 작업을 합니다. 같은 작업을 하지만 운전수가 대장입니다. 그 분뇨수거 차량을 사람들은 똥차라고 불렀는데, 장래희망에 똥차 운전수라고 쓴 아이는 그 아버지가 그 직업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아이가 커서 뭐가 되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가장 현실적인 장래희망을 가진 아이가 아니었었나 생각해봅니다. 꿈을 꾸는 것은 자유지만 절대 다수는 실현 불가능한 장래희망을 가졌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요즘 부모들은 아이들을 어떻게 교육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어린 시절에는 몇몇을 제외하고는 너나 나나 다 못 사는 사람들이었고, 그 부모들의 입장에선 오로지 자식들이 공부 열심히 해서 국가에 채용되는 것만이 가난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탈출구라고 생각했기에 아이들의 장래 희망에는 부모의 희망이 반영되었던 것입니다. 당시에는 일반적으로 부모들이 자식에게 커서 공무원 되라고 했는데 지금의 인도를 보면 예전의 한국이 떠오릅니다. 인도도 한국의 노량진처럼 고시촌이 있고 공무원이 되기만 하면 평균 임금의 3배에 달하는 급여를 받고 정년을 보장받을 수 있기 때문에 1300대 1이라는 경쟁률에 도전한다고 합니다. 인도의 공무원 시험이 전 세계에서 가장 어렵다고 하는데요. 기본 과목 자체가 공부할 수 있는 모든 것이고 기출문제도 소용없는 것이, 예를 들어 트럼프가 김정은을 만난 회담 장소와 결과를 주관식으로 써라, 이런 식이랍니다. 인도 공무원 시험에서 수석이면 아인슈타인 버금가는 천재가 아닐까요? 인도의 공무원 시험 역시 과거의 한국처럼 온갖 비리가 난무하고 경찰부터 고위직 정치인까지 비리에 엮여있지 않은 사람이 없다고 하네요. 제 이야기로 돌아가서 제 경우 저의 조부께서는 판사가 되길 원하셨고 부친께서는 한의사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여러가지 기막힌 사연으로 그 무엇도 되지 못했습니다만 제 장래 희망이었던 다빈치의 수준은 되지 않았나 자평해 봅니다. 유튜브의 채널 아트는 스마트폰, 컴퓨터, TV에서 보는 규격이 다르다는 이유로 한정적인 크기로 만들어야 합니다. 이미지 들어갈 공간의 규격을 픽셀로 하지 말고 가로 규격만 퍼센테이지로 정하면 어떤 화면에서 보든 이미지가 꽉 차게 나올 텐데 왜 그렇게 안 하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웹 디자인이나 웹 프로그램을 아시는 분들은 제가 뭘 지적하고 있는지 바로 아실 겁니다. 채널 아트가 완성되고 막상 게시해보니 제 기대와는 전혀 다르지만 질릴 때까지 그냥 쓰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이 뜻하지 않게 길어졌는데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횡설수설 끝없는 여정의 출발점, 나의 이야기가 전 세계에 퍼져. 세상만사 횡설수설하지마 내 안에 불꽃이 소멸하지 않아. 내가 느끼는 진실한 이야기를 풀어. 세상만사 횡설수설.